일 장이요? 삼십칠 장이 아니고?
에스겔서 삼십칠 장입니다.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네, 오늘부터는 이 그 설교 방식을 최첨단으로 바꿨습니다. 여기 피피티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해서 이 화면에 이제 뜰 겁니다. 이걸 이제 하지 않고, 그래서 시간이 조금 빨라지지 않을까, 그리고 또 선명하게 보이지 않을까 해서 이것을 뭐 전문가한테 맡긴 거 아니라 제가 유튜브를 보고 하루에 이렇게 쫙 어떻게 하는가 보고 제가 만들었다는 겁니다. <laughs> 그게 하루에 이게 만들어가지고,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아유, 이게 또 한번 틀을 만들어 놓으면 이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대단. 대단하셔요.
에스겔서 우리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이제 요게 이제 되면은 우리 승주가 이제 여기서 방송팀으로 이제 돼서 이렇게 좀 한번 하면 좋겠어요. 자, 하나님 말씀 우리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 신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부리니 너희가 살리라. 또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을 쫓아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더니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서 뼈들이 서로 연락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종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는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는 오늘 프리젠테이션 피피티를 통하여서 새롭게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앞뒤 옆 사람에게 우리 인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하심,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화면이 잘 나오나요? 예.
네.
생기의, 오늘 제목은 생기의 프리즘 이야기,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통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는요, 에스겔이라는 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능력이 얼마나 그 파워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그 권세와 능력이 많은가, 죽은 자들이 다 살아나 버립니다. 그런데 그 살아나는 그 기운이 어떤 기운이냐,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기운, 생기예요. 생기. 따라해 봅시다. 생기.
생기.
이 생기가 우리 가운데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생기를 하나님이 뭐 아까워가지고 안 주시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다 가질 수 있도록 이 기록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여러분도 이 생기를 가져야 죽었던 것이 살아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예, 죽어가는 우리 육체도 힘을 얻게 하시고, 건강이 회복되고 삶의 모든 삶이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정말 활력을 돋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이제 생기가 어 하나님께서 나오는데 우리 하나님은 말씀과 성령이잖아요. 그래서 생기는 우리 생기를 나오게 하는 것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말씀이 계시다 이거예요. 오늘 대언의 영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생기가 움직였어요. 그렇죠?
아,
그리고 그 생기를 일게 하시는 게 성령입니다. 성령님. 그러니까 말씀과 성령이에요.
주여,
오늘도 이 말씀과 성령이 선포되고 우리가 은혜를 나눌 때 우리 속에 생기가 확 들어가서 활력을 되찾는 거예요. 물, 물 안 준 그 화분이 고개를 푹 숙이고 있잖아요. 한여름에.
주여,
그때 물을 확 주면 다시 싹 반나절 말씀 살아나잖아요. 그게 이제 그게 있어야 돼요. 그게.
아,
우리에게도 모두 그런 생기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기서 구분하실 것은, 근데 이 생기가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걸 아셔야 돼요. 생기가 무슨 기운이 하나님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오는 기운이지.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과 성령 속에서 나오는 기운이 에, 살아있는 기운, 생기라는 거죠. 생기가 하나님이 아니라 이거죠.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하나님 속에서 나오는 이 생기를 오늘도 우리가 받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이 생기가, 이 저는 프리즘이라는 그 단어를 썼는데, 에, 예를 들어서 무지개가 있으면은 무지, 무지개가 있으면 프리즘이 있어요. 빨주노초 파란보 이렇게. 햇빛도 이렇게 강력하게 흰색처럼 오지만 그의 프리즘은 빨주노초 파란보 아주 색이 아주 선명하게 한 굉장히 예, 굉장히 넓게 퍼져 있습니다. 이 생기도 하나가 아니에요. 그 속에를 생기를 가만히 보면은 이 프리즘식으로 쫙 다양한 기운이 있다 이겁니다. 다양한 기운.
주여,
이런 기운들을 여러분이 받아야 돼요.
아멘.
예? 물론 생기 받으면 다 되지만 생기를 좀 구체적으로 이렇게 쫙 나눠서 여러분들이 이 생기를 계속해서 받고 또 선포하고 여러분의 생기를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이 생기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늘 쓰다, 쓰다가 여기서만 하니까 좀 약간 어색한 것도 있는데 여러분 이해하시고 이렇게 잘 보입니까?
아멘.
네, 생기라 이거죠. 제가 여기서 이거 원을 그렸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이렇게 했다 이거죠. 생기라 이거죠.
아이고.
생기, 보기만 해도 이 생기가 여러분 속에 싹 들어갈 줄 믿습니다.
아멘.
교회 온다는 자체는요, 다른 것보다도 우리가 생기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운을 받아서 이 세속화 물질만 어두워가는 이때에 뭐 들려오는 소식이라고는 뭐 좋은 소식 어디 있어야 되죠.
아멘.
정치도 경제도 가게도 그렇고 다 예, 어려운 소리 힘든 소리 듣는데 이 하나님의 이 교회에 오면은 이런 생기가 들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생기가 다시 한번 일어난다 이겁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 생기의 프리즘은 뭐냐? 첫째 보니까 아 여기 보세요. 첫째 기력이에요. 기력. 우리가 기력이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뭘 먹지를 못하고 뭔 병인지도 모르고 그냥 기력이 없어가지고 예? 하고 싶은 일도 못하고 그냥 예? 구들정만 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러나 이 생기를 우리가 받았을 때 하나님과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이 기력을 받는 거예요. 기력.
아멘.
예, 기력을. 어디서 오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온다는 건 확실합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사모하고 교회에 나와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과 성령 충만할 때 이 기력이 우리에게 확 온다 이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 기력은 뭐냐? 첫째 힘이에요. 힘. 이게요, 무슨 뭐 사실 뭐 예, 힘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기력이 힘입니다. 이 힘 갖고 돈도 버는 것이고 이 힘이 있어야 사업도 되는 거예요.
주여.
예, 이 힘이 가져야 교회도 세워나가고 전도도 하고 기도도 하고 힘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힘은 뭐냐? 능력입니다. 능력이요. 권능, 파워예요. 그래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은 파워의 능력이요.
주여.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믿으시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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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권능을 받았던 베드로 보세요. 사도행전에 제일 먼저 앞장서서 음? 그 설교를 하잖아요, 베드로가. 근데 그 전에 바로 그 능력 받기 전에, 권능 받기 전에 사도 이 베드로는요 도망갔었어요. 예수님 부인하고 배신하고 음? 나는 절대 모른다고 부인했었습니다.
네. 그런 이 베드로에게 생기가 성령을 통해서 기운이 확 들어오니까 이 기력이 들어왔다 이거죠. 그러니까 막 파워풀하는 거죠. 파워풀해요. 그래서 어디서 그렇게 담대했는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냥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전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우리 눈에 분명히 저기 골고다에서 죽은 분이 다시 살아났다고. 그것이 바로 내가 증인이다. 내가 봤다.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거, 그 기운을 다시 받아서 몇 명이 돌아왔어요? 삼천 명이 돌아오고 오천 명이 돌아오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기력이에요. 기력. 기력. 생기는 기력이요. 그리고 그 기력은 다시 말하면 활력이죠. 활력이에요. 뭘 할 수 있는 동력이에요. 동력. 동력. 동력을 우리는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생기에서 나오는 첫 번째 프리즘, 기력이에요. 오늘도 이 기력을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것이 하나님부터 나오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데 이 말씀을 듣고 또 성령을 우리 가운데 모시면은 이 기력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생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생기의 프리즘은 체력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체력.
체력.
우리 뭐 체력장도 하시고 그랬는데 체력은요, 우리의 그 육체적인 건강이죠. 우리 육체적인 건강. 이 건강도요, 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요, 에스겔 골짜기에 사람들이 다 뼈만 있었어요. 그런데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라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아, 이 뼈에 살이 이렇게 다 붙는 거예요. 뼈에 살이 붙고 뭐예요? 힘줄이 나오 붙고 피부가 붙어요. 그 다음에 거기 생기가 이제 싹 들어가니까 그냥 피, 피가 그냥 흐르겠죠. 뼈가 뜨끈뜨끈해지겠죠. 벌떡 일어났는데 이스라엘 군대가 되더라. 체력입니다. 생기는 우리에게 체력을 줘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 체력은요, 어떤 거냐면은 제가 저쪽에 육체의 힘이라고 그랬는데 육체의 힘보다는 살의 힘이에요. 살의 힘이 있어요. 살에는 세포가 있어요. 예, 이 생기를 받으면 이 살에 이 들어오는 그 힘으로 우리가 사는 겁니다. 예, 믿으시면 아멘.
아멘.
예, 이게 바로 뭐냐면 면역력입니다. 면역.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이용하고, 아, 식당 가도 사람이 없어요. 목욕탕 가도 없어요. 저는 목욕탕 가고 좋다고 사람 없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좀 사람 없으니까 좋아요. 이거. 왜 사람들이 안 와요? 식당이고 뭐고.
목욕탕 좋아져.
왜 그러잖아요. 요즘 그래요. 그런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요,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한테는요, 그 만나더라도 면, 그 사람들이 지금 뭐 열대 명 지금 있다고 그러는데 그 사람 중에 어린아이들하고 연세 드신 분들은 이게 취약해요. 이 코로나 바이, 바이러스의 그 백신이 없어요. 백신 만들려면 일 년 걸린답니다. 그런 게 문제예요. 중국에서 그 수산시장에서 한 사람이 왔는데, 아니 의사가 그러는 게 무슨 항생제를 투입해도 이게 안 듣는 거예요. 그게 문제입니다. 항생제를 틀으면 나서야 될 거 아니에요. 고름을 골긴다, 염증이 생기다. 그럼 항생제를 틀으면 나아야 돼. 항생제가 이게 저항이 있어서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이게 문제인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면역력 있으면 이긴다 이거예요. 자기 면역력 갖고 이기는 겁니다. 그 면역력은 어디서 생기냐? 약을 먹든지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코로나는요. 오늘 이거 생기가 그런 힘을 주는 거예요.
시가 아멘.
믿으시면 아멘. 이 살에 힘을 주는 거예요. 살에 생기가 들어오면 면역력이 생기는 거예요. 특별히 좀 더 그 살의 힘, 육체의 힘에서 더 들어가면 피의 힘이에요. 피 속에 뭐예요? 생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늘 이렇게 예수의 피가 흘러야 된다. 예수의 피는 이천 년 전에 다, 다 들어갔어요. 영적으로 말씀이 예수의 피예요. 그 피가 들어오면 우리 피 속에요, 힘이 생깁니다. 힘이 생겨요. 그게 면역력이에요. 이게 과학이에요. 과학. 영적인 게 과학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피에 힘이 생겨요. 그 다음에 이 뼈, 이 뼈에 힘이 생겨야 돼요. 뼈에. 뼈에 힘을 하는 건 무슨 칼슘도 먹고 다 그렇게 먹어야 됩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이 생기예요. 생기가 들어가야 뼈가, 예? 힘이 있는 겁니다.
주여.
믿으시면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이 체력입니다. 생기는 우리에게 체력을 줘요. 체력을. 뼈의 힘, 음? 예. 피의 힘, 살의 힘, 육체의 힘. 그래서 우리에게 면역력을 강하게 해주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오늘 이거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에, 역대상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세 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첫째, 전쟁. 예, 두 번째, 기근. 세 번째, 전염병. 전염병은 여호와 칼이라고 그랬어요. 세 가지를 해요. 다윗이요, 예, 왕이 돼가지고 하, 자기 나라 보니까 하, 어떤 나라도 대항할 수 없거든요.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는데 그건 싹 잊어버리고, 야, 우리나라 이 군대가 얼마나 되냐, 한번 조사해봐라. 인구조사하듯이 조사해봐라. 요압 장군을 통해서 조사하라고 했어요. 요압 장군이 그냥 조사를 싹 했는데 얼마가 됐냐? 백오십칠만 명이. 군세가, 군사가 백오십칠만 명이에요. 천년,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통일한국 그 이스라엘 나라에. 우리나라 군대 몇 명이죠? 육십만이에요. 육십만에 뭐예요? 사실 세 배 가까이 되는 거예요. 그런 군대를 가지고 있으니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도 군대를 의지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예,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제, 예, 벌을 내리십니다. 벌을 내려요. 뭘 내려요? 너 응? 칠 년간 전쟁할 거냐? 예? 아니면은 예? 예, 저 삼 년간 뭐예요? 기근할 거냐? 예? 그 다음에 삼 일간 전염병 할 거냐? 그러니까 다윗이 딱 보니까 아이고, 이거 전쟁하면 다 죽게 생겼거든요. 예? 전쟁하면 이제 죽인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리고 또 뭐, 예? 이건 삼 년간 기근하면은 나라 꼴 되겠어요. 이게 삼 년간 기근이면 다 거덜나죠. 그냥 빨리 매맞고 말아야지. 삼 일간 전염병으로 하겠습니다. 그거에 선택했는데 몇 명, 얼마나 죽었어요? 칠만 오천 명이 그냥 죽어. 더 죽으려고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아라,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회개의 제사 드려라. 그래서 거기서 아라우나에게 은사백 세겔을 주고 그 타작마당을 사가지고 번제를 드렸어요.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그곳이 어디냐? 그곳이 아브라함이 제사 드렸던 제단 모리아산이요. 요거, 요 제단이 아라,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 어디냐? 솔로몬이 성전 건축한 장소요. 요, 여기가 어디냐? 지금 현재 이스라엘의 성전터예요.
아멘.
엄청난 역사적인 사실이 있는 곳이다 이겁니다.
아멘.
오늘 이 전염병은요, 우리는 회개하라고 하나님께서 매를 치는 거 아니겠어요?
아멘.
너희들이 너무 세속화해 간다. 물질 만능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자기가 뭐 대단하게 한 줄 알고, 그럼 우리는 빨리 회개하고 교회 떠났던 사람들은 빨리 돌아와야 되고, 할렐루야.
아멘.
예, 세상이 다인 줄 알고 하나님 없이 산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돌아오라는 사인이에요. 이것도 안 되면 이제 계속 강력한 매와 채찍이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 앞에는 뭐가 있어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안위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 양들